죄송합니다.
답답해.
또,
아니 지금 이거 사람이 죽었는데 사람이 눈앞에서 죽었는데 삼백칠십오 명이 지금 말이 돼? 킁님?
또, 또 죄송합니다.
죽은 게 안 찍혔어.
죽은 게 안 나왔잖아.
죽은 게 안 찍혔어.
앞에 오프닝에서 그러니까
친구 목숨 팔아가지고 영상 찍었는데.
죄송합니다.
무릎 꿇었는데, 무릎 꿇었는데.
앞에 오프닝 쓸데없이 많이 찍고 말이야.
죄송합니다. 오프닝, 오프닝 욕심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오프닝 하지 말자.
항상 킁님 항상 욕심이 영상을 망치는 거 알겠어? 킁님?
알았, 알았습니다. 죄송합니다.
아, 자 유튜브 하기 힘들다.
진짜 진짜 조심해야 돼 우리 늘 항시.
힘들다, 힘들어.
죄송합니다.
괜찮아, 내 진짜 진짜 마지막으로 품는 거야 우리 진짜 친구니까.
음, 음,
어?
한 번만, 한 번만 기회를 주십시오. 한 번만.
음, 음.
여러 번
자러 가자, 자러 가자.
이러면은 어 이제 사과 방송으로 어그로 끌어야 돼. 알겠어?
안돼 안돼 안돼. 킁님은 그거 어그로 아니야. 나 안돼 안돼.
어그로 <laughs> 아니야? 그러면?
응.
아이고, 무슨 말이야.
킁, 킁.